네, 지금부터 큰 집에서 뚱쳐온 풍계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먹고 아주 아주 새콤한데요. 아주 새콤한데 얼굴에 변화 없는 도전을 하겠습니다. 자, 장정훈 선수 준비됐나요? 시작! 아무 표정이 없어야 됩니다. 아직까지 현재 괜찮습니다.
아, 이건 괜찮네.
어, 괜찮아요.
진짜.
<laughs> 여기 보세요. <laughs> 여기 보세요. 자, 하나 더 드시겠습니다. 네. 자, 꼭꼭 씹으세요. 얼굴에 표정 변화가 없어야 됩니다. <laughs> 눈이 살짝 감기는데요. <laughs>
어.